네, 안녕하십니까. 길벗아카데미 수학과 도기록입니다. 제가 풀이할 설명할 문제는 수학 이 이 번 문제고요. 네, 주어진 문제 읽어보면서 한번 체크포인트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차 함수에 대해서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지엑스, 에프엑스를 이용해서 재정의된 지엑스가 주어져 있고요. 지엑스가 연속함수이면서 오직 한 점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개형을 찾아야 되는 문제입니다. 주어진 문제 고이 삼 이 등급 이상 학생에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좀 시간 절약을 하기 위해서 몇 가지 좀 체크를 해야 되는 게 있어서요. 우선 삼 차 함수가 주어졌기 때문에 삼 차 함수의 비율에 대해서 조금 잡고 가겠습니다. 네, 삼 차 함수는 자, 변곡점이라는 점을 기준으로 점대칭을 이루고 있고요. 요 놈은 극값과 축과 만나는 점을 잡았을 때 일 대 루트 삼이라는 비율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극값의 접선이 자, 이러한 상수함수와의 교점을 봤을 때는 극값과 잡, 극값의 x좌표와 관련해서 김경희 선생님 혹시 이 간격의 비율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접점으로부터 이 대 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대 일이라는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 차 함수의 경우 사 차 함수의 개형 중 다음처럼 상수함수와 삼중근을 갖는 경우는 한 번만 더 도와주시겠습니까?
삼중근으로부터 삼 대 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삼 대 일이라는 간격의 비율을 갖고 있음을 확인해서 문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엑스를 그리기 위해서는 에프엑스의 그래프 개형을 알아야 되고 그걸 또한 적분까지 해야 되므로 네, 에프엑스를 먼저 그리기 위해서 에프엑스의 도함수인 에프프라임엑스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엑스 제곱 사십팔 엑스 플러스 삼십육. 네, 는 영이라고 했을 때 x는 일이랑 삼이라는 근을 가짐을 확인할 수 있어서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다음처럼 일과 삼에서 극값을 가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극값을 각각 확인해 본다면 일을 집어넣었을 때는 십육 마이너스 팔 케이 네, 삼을 넣었을 때는 사실 삼을 집어넣어 보면 숫자가 좀 커지는 게 보이기 때문에 이 대 일이라는 점을 이용해서 x값 영일 때의 함수값과 같음을 이용해 마이너스 팔 케이라는 걸 좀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에프엑스의 그래프 개형이 다음과 같이 나와 있고요. 지엑스의 식을 한번 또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엑스는 부정적분 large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제로 그리고 어떠한 상수 c에 대해서 a에서 b까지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삼 차 함수를 적분하면 당연히 사 차 함수가 됨을 확인할 수 있고요. 요 삼 차 함수가 x축과 어떻게 만나는지에 따라서 f prime, large f의 도함수인 f의 부호가 결정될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문제가 그나마 조금 쉬웠던 점은 어떤 양의 정수 k에 대해서 최소값을 물어보는 문제이기 때문에 k가 일일 때와 이일 때 그리고 삼 이상일 때로 본다면 조금 문제를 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자, k가 일인 경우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팔이라는 극값 그리고 팔이라는 극값을 갖기 때문에 완벽하게 x축과 대칭으로 x축과 만나는 점이 변곡점의 역할, 즉 점대칭에 되는 기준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요게 large f의 도함수고 요 내용을 이용해서 자, 극값의 좌표가 일과 이였기 때문에 가운 삼이었기 때문에 가운데 점이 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일 대 루트 삼이라는 점을 이용해서 이 마이너스 루트 삼과 뭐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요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대칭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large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이 흔히 W 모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선대칭 도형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요게 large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되겠고요. 좌표가 이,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지엑스의 식을 조금만 더 본다면 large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네, large 에프엑스의 그래프 중에 일부분을 상수함수로 대체했을 때 미분불가점이 한 개가 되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C라는 값이 다음과 같은 경우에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 그렇게 되어야만 예를 들어 이런 노란색 그래프를 이용해야만 미분불가점 하나가 생기고 이 부분에서는 미분 가능하게 되도록 만들 수 있고요. 연속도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왼쪽에 좌표를 좀 잡아줘야 되는데요. 자, 이 부분의 값은 이를 넣었을 때 함수값과 같다를 이용해서 조금 풀이가 좀 깁니다. 그래서 식 전개하는 과정을 생략하자면 이 부분은 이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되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C라는 값은 large 에프엑스의 식을 적어줬을 때 적분하여 x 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세제곱 열여덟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엑스, 그리고 적분상수는 large 에프 제로라고 쓸 수 있습니다. 이 large 에프 제로를 좌변으로 넘긴 식이 지엑스의 식이 되고요. 이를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본다면 에프 이 마이너스 에프 제로 십육, 육십사, 칠십이 마이너스 십육 케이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사 마이너스 십육 케이가 되겠고요. 요 값은 k가 일인 경우에 대해서 그리고 있기 때문에 팔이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c라는 값이 팔이 되고요. k가 일인 케이스에선 c라는 값이 팔이 되고 주어진 이 마이너스 루트 육이 a 값, 이가 b의 값이 되게 됩니다. 자, 요 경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k의 값을 계산했을 때 네, 어, 일, 이, 팔, 십, 십삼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금 큰 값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요 그래프 개형에서도 사실은 A가 이가 되고 오른쪽이 B가 되는 경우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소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따지지, 언급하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K가 이인 경우입니다. 자, K가 이인 경우는 다시 에프엑스로 돌아왔을 때 십육 마이너스 팔 케이가 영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아, large F를 그리기 위해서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네, 다음과 같이 일에서 X축과 접하고 이 대 일을 또 이용하여 사라는 값에서 또 한번 X축과 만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 그래프를 이용해서 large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자, 다음과 같이 그려짐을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좌표 일, 사. 그랬을 때 마찬가지로 중간 부분을 C라는 상수함수랑 연결했을 때 미분불가점 하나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C라는 점이 연결돼야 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 C의 값은 네, 일을 집어넣었을 때와 같기 때문에 아까 구해놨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제로라는 식에서 x에다가 일을 집어넣어서 쓴다면 네, 요 값은 십구, 죄송합니다. 십일 마이너스 팔 케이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k가 이인 케이스이기 때문에 요 값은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네, K가 이인 경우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K값과 마이너스 오라는 C값을 구했고요. 이 부분, 상수함수 부분이 유지가 되는 게 A부터 B까지여야 되기 때문에 체크포인트에서 잡았던 삼 대 일이라는 비율을 이용해서 B는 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A 플러스 B 플러스 C 그리고 K까지 더했을 때 삼이라는 값이 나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K가 삼 이상일 때는 이런 네, 중근을 이용해서 상수함수와 자연 미분 가능하도록 연결되는 부분이 없고요. 그래서 답은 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출제율의 경우 그래프 개형을 찾아서 풀어야 되는 문제는 이번 칠월 모의고사, 고삼 칠월 모의고사에서 나왔듯이 모의고사에선 꼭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 점 이에 사 점 이 점으로 잡았습니다. 난이도의 경우도 그래프 개형이 바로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사로 잡았습니다. 네, 아마 이제 네, 이 등급 이상의 친구들은 이 정도 기, 뭐 기본적인 계산을 생략해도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그 아래 등급의 학생들은 사실 뭐 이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되는 부분도 이에서 중근을 이용하, 중근을 갖는다라는 걸 이용해서 조립제법을 이용해야 된다, 이런 부분도 추가적으로 설명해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삼 이상에서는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예를 들어 K가 삼 이상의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고요. 그렇다면 아까 말로만 언급했듯이 네, 상수함수와 연결했을 때 미분 가능하도록 연결되는 부분이 없다라는 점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 넘어갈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강의 잘 들었고 저 에프프라임엑스랑 에프엑스를 이용해서 지엑스 개형 찾고 저 문제 조건을 만족할 저런 조건을 만족할 수 있는 경우가 K가 일일 때랑 이밖에 이일 때밖에 없다는 걸 찾으셔서 뭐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뭐 아주 보기 쉽게 아주 잘 설명을 해주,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모르겠어요. 뭐.
우선 장점은 목소리도 되게 좋으시고 <laughs> 항상 말끔하시고 판사도 되게 좋으시고, 그래서 우선은 이제 잘 들리는 게 장점이고, 그 다음에 제가 굳이 <laughs> 단점을 말씀드리면 우선 이 등급이라고 했는데 이제 고이 이 등급과 고삼 이 등급이 아주 다르고, 그리고 사실은 이제 요즘 고이, 고삼 기준으로 이 등급 컷이 아주 낮긴 하지만 우리가 수능까지 생각했을 때 이 등급이라고 했을 때 조금, 조금 항상 제가 느끼는 건데 이제 뭐 막 <laughs> 조금 느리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설정에 든 게. 그리고 저기 분명히 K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사실은 여러 개잖아요. 여러 개 중에 최소값을 구하는데 그래도 고이, 어, 고이, 고삼이라고 쓰셨으니까 고삼 이 등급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우선은 나올 수 있는 개형을 그래도 한번 쫙, 예. <laughs> 그래도 눈에 한눈에 보기 쉽게 딱 한 다음에 이제 뭐 본인마다 스타일이 다른데 이제 쭉 무르듯이 한 다음에 끝에 정리해 주시는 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설명을 할 때는 사실은 이제 이 문제를 처음 보는 학생은 없잖아요. 설명을 할 때는. 그러면 이 문제를 안다는 전제하에서 이제 내가 이제 설명을 한다 했을 때는 그래도 뭔가 처음에 뭐가 문제가 되는지 딱딱 정해주고, 그 다음에 최소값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떠한 그래프가 된다고, 사차함수 그래프 개형 자체는 원래 전형적으로 있기 때문에 미분 불가능한 것도 전형적으로 있기 때문에 그거를 케이스를 딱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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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그 중에 얘가 최소값이다. 그리고 값도 사실은 저게 몇 개 나오잖아요. 그러면 몇 개 이렇게 나온다. 그 중에 이게 해당된다 하고 정리를 조금 해주시면 그러면 좀, 예.
아마 이 나온 세 개가 다
예, 그래서 예, 그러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답이 여러 개잖아요. 그 중에 저희가 최소값을 딱 고르, 고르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딱 정리를 딱 해주면 이제 그 이 등급에 맞는, 고삼 이 등급에 맞는, 그리고 이제 실수할 수 있는 부분도 이제 딱 얘기를 해주고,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정리된, 정리된 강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잘 보시는데 항상 보시면 잘, 잘 보시는 <laughs> 선생님들 특징이 이렇게 무르듯이 쭉 해서 끝에 이제 딱 답을 내시는데 그래도 다 이 문제를 아니까 딱 정리를 해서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쨌든 근데 항상 훌륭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들으면서 알아야 될 게 이 문제를 이렇게 앞에 나와서 설명하는 선생님이 설명을 하면은 내가 제자리에 선다면 나는 이거 이거 추가하겠어, 이거 이거 빼겠어, 저 등급에 맞춰 안 맞춰 이러면서 쫓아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대충 멍 때리고 있다가 뭐라고 하면은 아주 잘 들었습니다 하고 잘했습니다 하고 이렇게 넘어가면 사실은 여러분들이 배울 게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은 배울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왜? 이렇게 저 문제들을 보면서 조각낼 수, 조각내서 분석하고 또 평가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평가 자체가 평가를 하려면 더 많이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참고로 하고 또 우리 도기록 선생이 앞에 나와서 설명하는데 그래도 앞에 나와서 어? 떨지 않고 어? 저렇게 강의할 수 있는 게 본인의 자랑이죠. 자랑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그 어, 김소연 선생이 하고 있는 그 내용도 참고를 하고 어? 해서 좀 더 가다듬으면 더 멋진 강의가 될 겁니다. 수고했어요.